수산공원 천국의 계단에 이제 해가 내려가고 있어요. 해 안녕. 오늘 너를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고마워. 천국의 계단에서 해와 인사를 합니다. 안녕. 해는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에게 기쁨을 주네요. 저는 천국의 계단에서 천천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해가 거의 다 들어갔어요. 거의 다 들어갔어요. 인사하고 가겠습니다. 해 안녕. 나에게 늘 희망을 주는 해에게 인사를 하고 저는 다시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. 길이 있으니 차가 다니고, 와, 그렇게 덥더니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네요. 수산공원 천국의 계단에서 해를 보내면서 전미애가 간다.